라떼야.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 왜 이렇게 조그매졌죠? 이게 뭐예요? 뜨거. 배고파? 고구마 먹을까? 고구마 있나? 고구마 구워줄게. 아떼, 저 엄마, 엄마, 엄마.
진짜.
어. 라떼야, 일로 와야지.
아, 딱 먹다.
응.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응. 사진 마스크 쓰고 찍을 거지?
응. 예, 마스크 보고 찍어. 입술, 입술은 바로 까.
입술 나 챙기긴 했는데.
바로 지금.
아니, 하나 가져가.
그렇지, 바로 가면. 편하더라, 제주도에서.
그 락포트가 편한 거. 아빠 샀더라.
아빠 두 개 샀어.
엄마 세 개 샀잖아.
그래서 내가 세 개 샀는 거 아빠 두 개 산 거 같아. 그런 거 아빠 되게 그런 게 있어. 어때? 나 갔다 올게.
안녕.
너무 웃겨. 신나 신나해. 그 목소리는 안 들리지?
그거 들리지?
어우.
뭐 방금 뭐라 그랬어?
신나 신나 이랬어.
최대 올림픽공원 한국체대역입니다. 내리실.
이런 거 아니야. 공식, 공식 그걸 사야 돼, 엄마. 구경해봐, 엄마.
재밌다.
어.
컵 만 원이요.
이런 거 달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삼천 원이요.
귀여운 거?
귀여워. 삼천 원.
이거 하자, 이거.
이거는 핀으로 돼 있어? 머리에 꽂는 거야?
아니, 뭐 가방 이런 데 달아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음.
삼천 원.
일단 그걸 사서 이제 뭐 어디 가든지 하자. 엄마 이거 단 거 소개 좀 해봐.
이거?
어.
안 하니까.
아니, <laughs> 브이하는 게 아니고 얼만지 말해줘.
삼천 원 줬어요.
<laughs>
그런다는 거야. 여기에 와서 이런 게 막 흥이 나는 거야. 자기 여기 살고, 그치.
좀 에너지를 얻는 거지 이제.
살고 있다는 거가.
이거 표시를 하고.
아, 이거 표시해서 갖다 주나 봐. 저기 있네. 그치, 인건비도 안 들어가고. 이거를 저기 하나 보다. 빌리나 보다.
게이트 안쪽으로 입장하시면 게이트에서 이동하실 때에도
속이 안 보여. 어?
어?
속이 옷 안 보여?
아, 웃겨.
웃겨.
잘 어울리네.
이것도 있어야지. 사진 찍을 때.
팔을 조금 거들까?
너무 커 보여.
어.
커.
근데 안 했긴 우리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봐봐.
영상에서 그냥 하면 어, 캡처를 할 거야.
아, 지금 영상이야?
아,
하나씩 하세요. 안 가지세요?
네?
안 가지세요?
아, 아 이거를요? 감사합니다.
하나씩 하는 거야?
너무 이쁘다 이거.
이거 커플로 찍으면 되겠네.
어. 감사합니다.
난 자유롭게.
아, 이거 직접 만드신.
찐팬이신가 봐, 집에서. 엄마 친구도.
아, 나는 당연히 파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맞아, 하나씩만 되는 거.
자랑 좀 해주세요.
요거까지, 요거까지 같이.
이거 머리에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정, 정신 나갔다 그랬다.
<laughs> 정신 나갔다고 한다고. <laughs> 엄마도 이제 이 무리에 어색하지 않아.
아, 어디 보자.
어. 진짜. 아, 더워.
우리는 입찰하겠다. 여기도 그거나?
어?
체인점, 음, 직영점이겠다.
어. 학교 앞에 이런 거 많아.
저가 커피야.
아니, 아니, 저가는 아니야. 비싼데.
이런 거 인쇄받아서 가져가면 되겠다. 아들, 딸이네.
엄마는 임영웅 콘서트 와서도 지금 머릿속에 사업, 사업 생각밖에 없어.
그냥 사업에 성공한 사람은 일 분 일 초도 그거에 떠나지 않아. 어디 가도 연관을 짓는 거지.
난 요즘 꽂힌 게 그 회사 건물 아래에 있는 그 조그만 거.
그런 엄마도.
서여의도에.
음.
아, 이거는 이거 블루투스 켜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이제, 어, 조정, 조정이 돼.
음, 아, 그쪽에 조정하는 거.
들어온다, 이제.
약간 이거랑 커피랑 이거랑 칠만 이천 원 거잖아.
그러니까 간단히 빠진 거 아니야? 나도 갈 때 이런 건 안 샀어, 한 번도. 날씨가 너무 좋은데? 날씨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하늘이랑 그런 거.
아.
적으로의 입장이 제한될 수 있사오니 공연 시작 십 분 전인 일 분 일
한 번만 나오게 해봐. 그치?
아, 됐어.
층, 이 층 지정석 티켓을 소지 녹음을 하실 수 없습니다. 출연, 녹음, 생중계 현장 적발 시 대사
이젠 자메이카 블루마운틴까지. 얼음 나오는 커피 머신 에스프레 카페.
사람 진짜 많다.
냄새 원인균은 빨래부터 냄새를 만들죠.
I'm Hero 서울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 네, 자, 너무 당장 종착지죠. 사람역까지 안전히 돌아가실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훈 씨 여러분들 모두.
가자. 엄마 막 따라 불렀어?
막 춤을 엄청 췄어.
아, 미치겠다.
아, 옆에서 하는데. 신나게 춤추는 줄 알고. 허리 아파 죽겠어.
미치겠다.
한번 들어가지고. 배 빠지는 줄 알았어.
아직 아직는 맞지?
그리고 막 춤을 막 이러고.
여기 있는데?
옆에 아줌마가 엄청 추는 거야. 혼자 가지고 막 춤을 엄청 추는 거야. 막 어깨 아파 죽겠네. 이거 하도 흔들어서. 막 얼마나 춤을 신나게 췄는지.
가져가자. 그러니까.
날씨가 선선해서 좋네요.
그러니까.
끝나고. 보고 싶으니까 모시고 왔나 봐.
육십 대가 진짜 많은 것 같아.
응, 오, 육십 대가 많네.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응. 오, 육십 대가 많네.
응.
사, 오, 육십이 많네요.
응.
수빈이. 안 그, 에, 우리 아빠랑 똑같다.
<laughs>
아, 목소리가 안 커지네.
귀여워. 이 파란색 무리가.
이거 벗어야 되는데, 맞아.
어떻게 봉 팔 거야?
어? 응, 커져요.
진짜.
그,
쟤는 이렇게 시퍼런 걸 입고 시퍼런 방석을 두 개나 들고 다니는. 이렇게 숨겨놨어, 임영웅을.
뭐야, 뭐. 깍두기도 있네.
저녁 되면 완전 쫄아가지고.
하루 종일 끓인 거.
생강 맛이죠, 완전. 그 얼음 거기에다가 얼려가지고 준다는데?
얼음, 얼음 더 집에 있잖아.
응. 응.
밖에다 말하면 다 있으면 먹어보겠다.
응. 엄마 이제 작별 인사해, 여기다가. 안녕.
누구한테 안녕해.
어, 그냥 나의 구독자님.
안녕.
안녕. 안녕.
어때? 빠빠? 여기 있잖아.
여기 있는데?
여기 있네.
이거?
하나 더 얹어주세요.